일제강점기 36년. 그들의 식민 지배는 참혹하고 끔찍했다. 이 땅의 말과 글과 정신, 그리고 식량을 빼앗아갔다. 일제가 남기고 간 약탈의 기억은 우리나라 전역에 크나큰 생채기를 남겨놓았다. 그 가운데 수탈의 역사를 가장 가혹하게 겪었던 군산을 탐방해본다.
안녕하세요. 김민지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일본인 줄 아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저는 지금 군산에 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곳 군산에는 일본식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는데요. 거기에는 슬픈 역사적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일제 수탈의 역사인데요. 오늘 저희는 이곳 군산에서 일제 수탈이 얼마나 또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지를 알아보고 또 일제가 남긴 근대 문화유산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예로부터 군산은 풍요의 땅이었다. 군산항은 1500년대부터 이미 수많은 장사배들이 들어오는 호남 최고의 항구였다. 기름진 호남 평야에서 거둔 곡식들이 모두 이곳으로 모여들었다. 일제는 그런 군산에 눈독을 들였다. 수탈의 전진 기지로 삼기에 군산만한 곳이 없었다. 1899년 군산항이 개항되고 대한제국 정부는 이곳에 각 나라의 공동 조계지를 설치한다. 하지만 결국 일제가 이곳을 독점한다. 그리고는 조계지를 중심으로 해서 수탈을 위한 인프라 시설들을 군산에 만들어 나간다.
네, 오늘도 역시 저희와 함께 해주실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군산에 남은 일제 수탈의 역사와 근대 건축 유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텐데요. 군산대 건축학과 송석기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 저희가 여기 군산에 오니까 옛날에 일본식 건물이나 또 유럽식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다른 도시와는 다른 느낌이 드는데 어떤가요?
외국인 거류지는 여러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무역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주 지역으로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여기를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게 된 것은 주로 일본인들이 여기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거리의 이름이라든지 지어지는 건축물들도 대부분 일본식 건축물들이 지어지게 되고 가로의 이름도 일본식 지명을 이렇게 붙여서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랬던 것들이 사실 광복 이후에 군산의 어떤 발전이 정체되면서 그러한 건축물들이 이렇게 오래도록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송석기 교수님과 함께 일제가 군산에 남긴 역사의 흔적들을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군산 시내 거리, 마치 바둑판처럼 반듯한 격자형 도로망 구조를 갖추고 있다. 원래는 대한제국 정부에서 외국인 거류지를 조성하기 위해 계획한 도로 체계였다. 하지만 일본인들이 이곳에 터를 잡으면서 전형적인 일본식 가옥들이 들어서게 된다. 군산 시내 곳곳에는 아직도 이러한 일본식 가옥들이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이러한 건축물들은 근대 건축 유산으로서 부끄럽지만 잊지 말아야 할 역사에 대해 말없이 얘기하고 있다. 군산에서 일제강점기 상업적 침탈의 역사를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건물은 바로 은행. 그 가운데 구조선은행은 당시 일본 상인들에게 특혜를 제공하면서 군산과 강경의 상권을 장악하는 데 초석을 쌓은 곳이다. 조선은행은 우리나라 외에 당시 만주나 시베리아 그리고 중국 등지에도 지점을 갖고 있었다. 조선뿐 아니라 동아시아 일대에 진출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되었다는 증거다.
중국 칭다오의 조선은행 칭다오 지점 건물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상당히 이 동아시아의 어떤 경제권을 일본이 쥐고 흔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은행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고, 국내에서는 또한 그런 중앙은행으로서의 성격뿐만 아니라 상업은행으로서 일반 민간인들에 대한 상공업자들에 대한 대출 같은 업무를 했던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건물 자체가 지어진 것은 1920년대 초에 지어졌는데요. 일본인 건축가가 설계를 했는데 그 일본인 건축가의 설계사무소에 그 오스트리아인 또 건축가가 또 같이 활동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자체가 그런 어떤 그 유럽적인 그런 어떤 양식들이 좀 보여지는 그런 특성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또 다른 은행이 있다. 1907년에 개점한 구 일본 18은행 군산지점. 조선에 진출한 일본인 상공업자들을 주로 지원했던 곳이다. 이곳에서는 주로 대부업이 이루어졌다. 싼 이자로 대출받은 일본인들은 고리대금업에 나섰다. 그리고 원금 상환 날짜를 못 맞춘 조선인들의 농토를 빼앗았다. 구 일본 18은행은 특이하게도 영업장과 금고동, 사무동 건물이 분리돼 있었다.
이 건물 자체는 지금 겉으로 보기엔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목조 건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목조 건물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약한 편이어서 뒤쪽에 금고 건물을 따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금고는 벽돌로 만들어진 건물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고 건물 세 동이 묶여져서 하나의 은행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건물은 영업장으로 쓰였던 건물이고요. 그 뒤쪽에 금고와 사무실이 따로 붙어 있는 형태로 지어져 있습니다. 뭐 그런 점에서 보면 은행 건물의 어떤 그런 독특한 특성이 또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 군산 세관 건물은 국내에 현존하는 고전적인 유럽식 3대 건축물 중 하나. 이 아름다운 건물은 일제 수탈의 기억을 그 몸에 새겨놓았다. 1908년 일제는 대한제국 정부가 지은 해관의 모든 권한을 독점했다. 그리고 일본 세관의 일부로 흡수 통합해 이름도 세관으로 바꾼다. 호남의 쌀을 군량미로 빼돌리기 위한 사전 작업의 하나로 세관을 설치한 것. 당시 군산 외에 국내 여러 개항장에도 세관이 지어졌다. 하지만 군산 세관만이 유일하게 현존해 있다.
선생님, 여기 옛 군산세관 건물 같은 경우에는 딱히 어느 나라 스타일이라고 규정하기 좀 힘들 만큼 애매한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보시기에는 좀 어떤가요?
예.
이 건축물 같은 경우에 이제 특별하게 설계한 사람이 지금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당시에 어떤 20세기 초반에 일본인 기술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었고 그들이 어떻게 보면 서양 건축을 이렇게 흉내내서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면 부분의 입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웅장하게 이런 어떤 고전주의 같은 스타일들을 좀 흉내를 냈고, 지붕은 상당히 뾰족하게 해서 당시에 처음에 개항됐을 때의 어떤 사진들을 보면 지붕이 뾰족하게 이렇게 솟아나와서 주변에 이렇게 잘 띄었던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고전주의와는 또 다른 양식들이 이렇게 뒤섞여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군산에 터를 잡은 일본인들은 상점 또는 회사를 경영하거나 대규모의 농장을 운영하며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다. 반면 식민지 조선인들의 삶은 비참했다. 그들은 산등성이에 땅을 파고 가마니로 지붕을 엮어 토담집을 짓고 살았다.
조개 지역을 바탕으로 한 중심 지역은 상하수도가 돼 있고 주로 일본인들이 거주를 하는, 그리고 기와집이 돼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중심지 주변에 자리를 하고 있는데 주로 야산의 능선, 지금 현재 군산의 둔율동이나 창성동 이런 지역들이 되겠죠. 이 지역에는 우리 조선의 전통적인 주거 형태인 초가집과 함께 임시 가옥이라고 할 수 있는 토막집들이 아주 다닥다닥이 산 전체를 덮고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노란 초가와 토막집들의 모습이 마치 그 콩나물 시루 안에 콩나물들이 가득 있는 것 같다 해가지고 그쪽에 있는 고개를 콩나물 고개라고 부르기도 할 정도로 주거 환경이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었었죠.
일본인들은 그런 조선 백성들의 집과 땅을 빼앗아 그들만의 천국을 이곳에 건설했다. 일제가 빼앗아 간 것은 땅과 집뿐만이 아니었다. 그들은 조선의 문화재들까지 불법적으로 약탈해갔다. 종류도 다양해 사찰의 동종, 불상, 심지어 고려 왕릉을 도굴해 고려자기 등을 마구잡이로 약탈해갔다. 그렇게 일본으로 반출된 우리 문화재는 6만 8천여 점에 이른다.
군산에 살았던 한 일본인 역시 조선의 문화재 수집에 유독 열을 올렸다. 한눈에도 튼튼해 보이는 이 건물은 일본인 농장주 시마타니의 개인 금고.
교수님, 여기는 창고라고 하던데 굉장히 문이 무거운데요?
그렇죠? 네, 아주 두껍고 무거운 철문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건축물에 쓰이는 문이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다르고요. 여기 또 보면은 미국에서 만든 그런 철제 금고 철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창고라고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만은 이 지역에서는 이쪽에 있었던 시마타니 농장의 금고 건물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에 조금 부유한 집에서는 이렇게 그 방화 시설을 갖고 있는 그런 창고 건물들을 좀 갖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이제 흙으로 만든 그런 창고였다가 조금 근대적이 되면서 이제 재료가 바뀌니까 벽돌로 만든 창고를 썼었고, 지금 보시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근대적인 현대적인 재료를 쓴 철근 콘크리트로 만든 그런 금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불에도 견디고 아주 튼튼하고 뭐 도둑이 들거나 전혀 그럴 수가 없게 만들어진 그런 금고 건물이었습니다.
자신만의 철옹성을 지어놓고 시마타니는 무차별적으로 수집한 조선의 온갖 고미술품과 골동품들을 이곳에 보관했다. 내부는 총 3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지하에는 옷가지나 음식물 종류를, 1층에는 중요한 서류들을, 그리고 2층에는 문화재들을 보관했다. 시마타니는 심지어 발산리 석등과 완주 봉림사지 5층 석탑 같은 귀중한 문화재도 자기 집 정원에 옮겨놓았다. 유난히 땅과 유물에 집착했던 시마타니. 그는 자기 재산을 지키고 싶어 해방 후 한국인으로 귀화까지 시도했다고 한다. 일제의 수탈은 기획적이었고 교묘했다. 그들은 우리의 말과 글을 빼앗은 데 이어 정신까지 빼앗으려 했다.
혹시 여기가 일본인 걸까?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전형적인 일본식 사찰 하나가 군산 시내에 있다. 1911년 일제는 사찰령을 공포해 조선의 불교 교단을 장악하고 통제했다. 이는 조선인의 정신까지 일본에 동화시키려 했던 정책이었다. 일본 조동종 소속의 이 사찰은 1913년 금강사라는 이름으로 창건됐는데 나중에 이름이 동국사로 바뀌었다. 동국사는 국내에 남아있는 세 개의 일본식 사찰 중 유일하게 현재까지 사찰로 사용 중인 곳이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사찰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상당히 급경사의 어떤 그런 지붕을 갖고 있고요. 그 외에 밑에 있는 석가래라든지 목조 구조 같은 것들이 우리 전통의 사찰보다는 상당히 단순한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알 수 있겠습니다. 또 앞쪽에 있는 문 같은 경우에도 우리 전통적인 사찰은 대부분 다 이렇게 여닫이 문입니다만은 여기는 이렇게 미서기 문으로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서 주로 상당히 일본 건축의, 특히 에도 시대의 일본 사찰 건축의 특징들을 잘 나타내고 있는 건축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동종은 다른 나라에 대한 자국의 침탈에 침묵했다. 종교를 통해 평화와 화합을 추구해야 할 이들이 식민지 동화 정책에 협조한 것이다. 조동종은 이를 뒤늦게 참회하고 반성했다. 그리고 그러한 뜻을 새긴 참회비를 만들어 동국사 마당에 세웠다.
참사문이라는 것은 참회하고 반성한다는 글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참사문 비석은 1987년에 일본 불교 종단인 조동종에서 만든 참사문 원문을 가지고 92년도에 동국사 지원 모임이라는 일본의 불교 단체에서 동국사 마당에 세운 비석입니다. 내용은 일제 강점기 36년간에 일본 불교가 일제의 아첨하고 영합했던 그런 구체적인 사실들을 잘잘못을 하나하나 낱낱이 열거한 비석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일제의 가장 가혹한 행위는 식량 수탈이었다. 남의 먹을 것을 빼앗아 자기 배를 채운다는 것. 그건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짓일 것이다.
일본인 지주들이 경영했던 대규모 농장은 주로 도심 외곽에 있었다. 그 가운데 규모가 가장 컸던 구마모토 농장. 이곳은 당시 농장주였던 구마모토의 별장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이영춘 가옥으로 불리는데 거기에는 긴 사연이 있다.
선생님, 이 집은 그냥 언뜻 보기에도 일본식 가옥과는 좀 거리가 먼 것 같은데요. 어떤 건축적인 특징이 있는 건가요?
예, 조금 달라 보이시죠? 네, 이거는 이 지역에서 터를 잡고 있었던 구마모토가 자기 농장에 있는 일종의 별장으로 지은 건물입니다. 뭐 상당히 많은 건축 비용이 들어갔다고 하고요. 이렇게 겉에서 보셔도 일반적인 어떤 일식주택과는 좀 다른 어떤 그런 특성들을 좀 보이고 있는데, 실제 내부에서도 1920년대가 지나면서부터는 서양의 응접실 개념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서양식의 응접실과 또 이렇게 속복도라든지 뭐 이런 어떤 일본식 주택의 어떤 그런 공간 구성도 있고요. 또 부분적으로는 우리나라 한식의 특성도 좀 섞여 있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그런 종류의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마모토 류헤이가 처음 조선에 발을 디딘 것은 1903년. 이때 그는 군산의 비옥한 토지와 만경강의 풍부한 수자원을 보고 사업성에 눈을 뜬다. 그래서 대규모 농장을 개설했는데 당시 그의 재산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다. 논만 해도 무려 1,000만 평 정도였고 농장에 소속된 소작인만 3,000세대 2만여 명에 달했다. 구마모토 농장에는 경리부, 사업부, 진료부와 같은 별도의 관리부서를 두었고 관리 직원만 49명이 고용돼 있었다. 구마모토는 농장의 무료 진료소인 자해진료소를 만들어 조선인 의사를 고용하는데 그가 바로 이영춘 박사다. 구마모토가 무료 진료소를 세운 것은 조선인 노동자들의 건강을 염려해서가 아니었다. 당시 농장에서 빈번하게 일어난 대규모 소작쟁의를 진정시키기 위한 무마용이었다. 조선 최초의 의학 박사였던 이영춘 박사. 그의 평생 소원은 농촌의 질병을 예방하는 것.
그래서 박사는 구마모토에게 진료소 부임 조건으로 농촌 위생연구소를 설립해달라고 했다. 구마모토가 그 조건을 받아들이자 이곳으로 오게 된 것. 해방 후 구마모토 별장은 이영춘 박사의 소유가 됐다. 한편 구마모토가 그처럼 거부의 농장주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일제가 자행한 토지 장악 방식이 토대가 되었다. 바로 고리대금업과 고의로 채무자를 채무불능 상태로 만드는 것. 돈을 못 갚은 채무자는 울며 겨자 먹기로 저당 잡힌 농지를 빼앗겼다. 게다가 구마모토 농장의 소작료는 다른 농장보다 비쌌고 흉년에도 반드시 일정 기간 안에 완납해야 했다. 혹여 이를 지키지 못할 때에는 소작지까지 몰수당했다. 당시 일본 지주들이 소유한 군산의 토지는 무려 80%, 조선인들은 겨우 20%에 불과했다. 1916년에 53%였던 소작농가는 1930년 87%에 달했다. 군산 전역에서 운반된 미곡은 이곳 임피역으로 모였다. 그리고 이곳을 거쳐 군산항으로 실어내 갔다. 그렇게 실어내 간 쌀은 군산항에서 일본으로 건너갔다. 1933년 한 해에만 무려 209만 섬의 쌀이 군산항을 통해 빠져나갔다.
군산은 1909년 같은 경우 전국 쌀 수출량의 32%, 32.4% 정도가 군산항을 통해서 수탈이 되었다고 하는데, 뭐 그 해마다 수탈의 양의 증가폭은 다르지만 대략 1930년대가 되면은 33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전체 쌀 생산량의 52.4% 정도가 수탈을 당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굉장히 많은 수가 절반 정도 가까이가 군산항을 통해서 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때 항구에 설치했던 부잔교, 일명 뜬다리. 서해안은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매우 커 대형 선박이 항구에 접안하기 힘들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만든 것이다.
배를 대기 위해 물에 띄워 연결한 함체에 육지에서 이어지는 다리를 연결한 구조인데 이 뜬 다리는 아직도 군산항에 남아있다. 일제가 우리나라 백성들의 삶을 파괴하고 식량을 빼앗아 실어갔던 군산항. 지금은 평화로운 물결만 일렁이는데 그 옛날 이곳에서 이루어졌던 수탈의 역사를 바다는 기억하고 있을까?
네, 교수님 오늘 이렇게 이곳 군산에 와서 일제에게 수탈을 당한 역사 현장들을 둘러보니까 조금은 마음이 무거워지는데요.
군산은 20세기 초반에 일제에 의해서 일본이 쌀을 수탈하기 위해서 만든 항구와 철도, 창고, 그리고 여러 금융시설들, 또 멀리는 농장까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일제가 쌀을 수탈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여러 도시와 건축적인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오늘 하루 동안 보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런 건축물에서 우리가 생생한 당시의 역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무거운 마음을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또 역사의 현장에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장 가혹했던 수탈의 기억은 군산의 아름다운 근대 건축 유산으로 남았다. 역사의 아이러니다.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70년. 누군가는 일본이 우리나라의 많은 근대적 사회 인프라를 건설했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 가혹했다. 일제는 이 땅의 식량을 빼앗고 정신을 빼앗고 무엇보다 생명과 인간의 존엄을 빼앗았다. 군산은 그 비극의 역사를 거리에 새겨 조용히 말해주고 있다.
영국의 수상 처칠과 우리나라 독립운동가 신채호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 그리고 숨기고 싶은 과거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야 다시는 같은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 때문이죠. 현장 탐방 길 위의 우리 역사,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의미 있는 역사 현장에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